용돈! 나 자신은 물약을 원한다. 시누는 실험병을 갖고 싶은 모양이다. 사. 실험병을 사왔습니다. 저기 실험병이야? 나는 이게 나아. 그 빨간 부엉이 있잖아요. 그 부엉이는 화산에 특화되어 있는 게 아닐까요? 그러게요. 빨간색이면은 이제 뭔가 불에 내성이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럴만한데? 오. 이거 뭐냐? 뼈다귀 비스킷. 칼슘 가루가 함유된 비스킷. 맛있게 먹고 튼튼해지자. 나 혼자 다 먹어. 아, 맛이 없어. 다 같이 먹어야 좋은 걸까? 화산의 지열을 이용해 가마에서 구운 피자. 바삭한 귀퉁이도 꼭 드세요. 지열 피자 좋래요. 보통? 왜 다 함께 먹어야지 맛있는 걸까? 배가 불러? <laughs> 섬광탄. 좋은 화질로 보고 싶은데 끊겨서 저화질로 보고 있어요. 이게 끊기게 하지 않는 방법 중 하나가 저화질로 바꿔서 보는 방법인데 역시 화질이 좋지 않아서 그런지 저화질은 그렇게 보고 싶진 않지. 역시 고화질이지. 가자. <laughs> 메론빵 친구님 항상 봐주시고 계시구나. 아유, 고맙습니다. 오, 엄청 큰 거야. 봐봐. 뭐 들어있어. 폭발 고글? <laughs> 뭐 이상한 초록색 액체가 묻어져 있어. 시누가 받았다. 색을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네? 보라색? 머리색이랑 맞춰야지. 여관이야? 다행이군. 은비 별빛 TV님 같이 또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모자가 브로콜리 닮았다. 네, 그러게요. <laughs> 저는 팝콘 모자예요. 팝콘 모자. <laughs> 되게 팝콘 같아. 뭐 먹지? Forest nuts. 견과류 중에서는 저는 호두가 좋더라고요. 고블린 햄.
가자. 출발. 나 혼자서 다 해내고 있어. 파이랑 대연자 마스터님도 계시지만. 언제쯤이면 동료들의 얼굴을 볼 수 있지? 가자. <laughs> 왜 이런 유튜버를 다들 모르는 거지? 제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미토피아 방송을 한 지 얼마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인지도가 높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언젠간 인지도가 높겠지요. 아이크의 얼굴 이 근처려나? 아이크, 그립다. 어라? 잠깐만. 아이크 어떻게 생겼더라? Kick the Baby를 생각해놔야지. 뭐 보면 기억나겠지. Kick the Baby를 기억해놓으라고 사우스파크 거. 어? 저거는? 음? 이? <laughs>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마그마 ike 슬라임. <laughs> 되게 이상하다. 자동 전투 빼고. 이건 버그야. 잘못됐어. 크래쉬. 으악. 붙겠습니다. 라이트닝! 우리 파이 좀 나서보지 않겠니? 나서보면은 좋을 텐데. 이마 일체 가보자. 아이코, 데미지가 좀 되네. 먹어라! 라이트닝! 이분은 라이트닝밖에 안 하시고. 크래쉬. 안 죽었어? 갑니다! 라이트닝! 너무 지나쳤나? <laughs> 헤헤, 고마워. Kick the baby. 그렇게 우리 시작국 동료 아이크의 얼굴을 구해냈습니다. 최고급 슬라임 젤리 초rare네요. 그럼 다른 동료들은 몬스터 음식도 다 초rare일까? 아이크의 얼굴 날아가 버렸네. 네, 구멍적이군요. 아이크 구출된 걸까? 아마도요. 구멍으로 돌아가서 확인해보죠.
<laughs> 시누님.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디든 버스트맨. 시누님께 배달이 왔습니다. 어떻게 편지 배달부가 화산에까지 올 수가 있지? 그게 가능한 일인가? 확실히 전해드렸습니다. <laughs> 어떻게 화산에 온 거야? 시누에게. 야호! 나는 지금 위로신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어. 지미가 보냈고 HP 바나나 하나 획득. 오케이. 마인 지미 힘내! 지미! 혹시 이거 하시면서 늦게나마 100명 Q&A 하실 생각 없나요? 없습니다. 용돈이 필요 없어. 사실은 우편 배달부님이 세계관 최강일지도. <laughs> 그러게. 아, 그래도 나 자신도 이렇게 화산이까지 왔는데 불가능한 일은 아니겠지. 나는 고급 뭉게뭉게 솜사탕을 좋아하지. 또 먹을까? 또 먹어. <laughs> 시누님, 영상 보니 힘이 나네요. 힘 내세요, 힘! 아자아자! 나 자신은 아직도 배가 고픈가 봐. 그래도 우리는 아이크 얼굴을 보러 가야 돼. 아이크 얼굴이 저 가운데 있어. 돌아가자. 퀴즈맨 아직도 저기 있네. 고! 아이크. <laughs> 웃기다. 우리 수염 있는 아이크. 꼬맹이 아이크. 아이? 킥도 베이비! 킥도 베이비! 아, 얼굴이 돌아왔어. 훗! 살았다. 고마워. 시누, 다시 함께 여행할 수 있겠다. 아이랑 웅이는 어쨌어? 일단 첫 번째 분이군요. 구할 수 있어 다행입니다. 자, 가자. 아이크가 동료가 되었어요.
이제 나머지가 모모랑 Nana지. 모모 Nana. 그러고 보니까 지금 파티원들이 시작국, 이웃나라, 그리고 요정국에서 네 번째로 만난 동료들의 얼굴이야. 다. 그치? 다 규칙이 있어. 네 번째 동료들이었어. 아, 숙제할 거 많은데 시누님 거 이제 너무 재밌고 어떡하죠? 제 거 보면서 숙제하시지요? <laughs> 대망은 왜 얼굴에 빼앗는 거야? 그건 한마디로 말하자면 괴물을 조종하기 위해서죠. 무슨 말이야? 대마왕은 많은 괴물들을 만들어내요. 하지만 그 괴물들은 그 상태로는 약하고 불완전한 생물이죠. 그러니까 얼굴이 없으면은 몬스터들이 불완전한 생물인가 봐. 거기에 힘을 부여해 대마왕을 따르게 하는 것이 인간의 얼굴? 맞아요. 인간의 얼굴. 얼굴이란 건 신기하네. 정말 신기하죠. 동료들의 얼굴을 찾을 수 있겠어요? <laughs> 아이크 봐. 여전하구만. 갈림길. 어느 쪽? 왼쪽? 왼쪽으로 가면 뭐가 있을까? 아, 맞다. 아이크 레벨이 20이었죠? 그치? <laughs> 이게 바로 체험판 노가다를 해서 나온 결과다. 같은 동료인데, 같이 모험을 시작한 동료인데 나보다 레벨이 더 높아. 같이 시작했는데 나보다 레벨이 더 높아. 열어봐. 270 골드. 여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 아, 또 몬스터야? 번개구름 2마리. 극약 플라스크. 먹어라. 오케이.
숙제를 패드로 해야 해서 둘 중 하나만 해야 해요. 숙제부터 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 다음에 빨리 제 방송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숙제가 먼저지. 할 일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편안하게 유튜브를 보는 거지. 어때요? <laughs> 아이크 드디어. 그러고 보니까 잠깐만. 혼자 자는 거야? 이거 아니지. 계속해. 잠깐만, 잠깐만. 내가 다시 자리를 배정해줄게. 아이크랑 나랑 호감 레벨이 73이야? <laughs> 그랬던가? 기억이 안 나. 시누는 가면 고글을 갖고 싶은 모양이다. 사? 갈수록 옷이 비싸. 잠깐만, 나 뭐 산 거야? HP 바나나를 한 개 사왔다? 거스름돈 받았어? 이상한 거 사왔어. 이상한 건 아니지. HP 바나나니까? 우리 아이크 처음 먹어보지. 최고급이야? 보통? 출발. 그냥 계정님 숙제 빨리 하고 유튜브로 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숙제가 먼저야. 가자. 사삭. 풀숲에 뭔가가 있어. 뭘까? 봐봐. 아기 고양이가 있다. 방금 야옹 소리 들었죠? 귀여워. 쓰담쓰담. 마음이 따뜻해졌다. 히히. 삶이 회복되었어. 고양이였어. 고양이가 어떻게 화산에 있을 수가 있지? <laughs> 이상하지 않아요? 화산에 고양이가 있어. 그것도 아기야. 어? 저거 Nana 얼굴 아닌가? Nana 뭉게뭉게. 검은색 번개를 두르고 있어요. 크래쉬지? 크래쉬! 아이크! 어서 도와!
오, 쏠쏠한데? 아이코. 오! 이게 바로 도적의 기술이지, 피하기. 자, 왔어. 각오하라고. MP, 준비해. 입마일체다. 시스템 all green. 갑니다. 시스템 기동. 설치 중. Install. Ready. 시스템 all green. Crash! 뿅! 241이야. 그런데도 죽지 않았어. Nana, 빨리 와! 오! 됐어. 저렇게 쓰러지니까 되게 부드러워 보인다. 만져보고 싶어. 헤헤, 고마워. Nana의 얼굴을 되찾았어. 이제 남은 거는 모모인가? 얘 뭐야? 처음 보는 거야. 초래요. 최고급 뭉게뭉게 솜사탕. 신기한 거를 받았어. 후. 이걸로 두 명째군요. 응. 히히, Nana를 빨리 만나고 싶어. 곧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구멍으로 돌아가시죠. 여관, 여관. 아이크 만나서 반갑군. 이게 얼마만에 듣는 소리야. 올레 소리야. Soulmate. 근데 시누님 말 보면서 드는 생각이 토마토 같아서 설탕 뿌려서 토마토를 먹고 싶어져요. <laughs> 토마토 같기도 하고 저는 고추요. 고추 모티브로 두고 이 파이를 만들었어요. <laughs> 토마토와 고추야. 둘 다 같이 동시에 먹으면 어떻게 될까? 오, 선물 사왔어. 질투하는 애 없지. 왜냐면은 아이크랑 나 단 둘이서만 있으니까. 사버렸어. 두근두근. 시누는 아이크에게 선물을 줬다. 고마워. 곰인형. 응? 싫어? 아이크는 그다지 기쁘지 않다. 이게 뭐야. 호감 레벨이 오르지 않아? 헐. 오, 이거. 최고급 뭉게뭉게 솜사탕. 이 솜사탕에 파묻혀 잠들어버리고 싶을 정도로 달콤한 맛. 나부터.
아, 맛이 없다니. 세상에. 자, 이빨 온 김에 기념이다. 지열 피자야. 왜, 내 거다. 맛이 없니? 아, 근데 먹어보지 않는 이상은 이 녀석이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게 단점이야. 솜사탕 먹고 싶다. 저 솜사탕을 먹어본 지 10년은 넘었네요. <laughs> 10년이 넘었어. 솜사탕이 무슨 맛일까? 자, Nana, 널 구하러 왔어. 받아, Nana. 너의 귀여운 안경 얼굴이야. 아? 아. 히. 야. 아, 시누, 오랜만이야. 대마왕계에 사로잡히다니 깜짝 놀랐어. 그래도 돌아와서 다행이야. 고마워, 시누. 그러고 보니까 동료들이 대마왕한테 붙잡힐 때 서로 다리를 붙잡히면서 이제 날아가잖아요. 그럴 때 기분이 어땠을까? 고마워, 대연자 마스터. 아닙니다. 제가 뭘요. <laughs> 자, 이제 한 분 남았군요. 그럼 갈까? 나나가 동료가 되었습니다. 호호호.